할렐루야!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내 안에 있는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에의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모든 연약함과 질병은 견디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나는 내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내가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선언할 때 상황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생을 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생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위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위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 예수님에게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실 만큼 예수님은 큰 확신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는 분이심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당신 삶의 주님이시라면 당신은 당신 안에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이 주인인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생명의 근원을 알 때에만 생명을 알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음 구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여기서 그분을 하나님과 같이 분류하시는 것에 유의하십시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당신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분 중 한 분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영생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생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생명을 알 수 없습니다. 성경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생을 주신다는 것을 봅니다. 이 진리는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더욱 분명해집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그분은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제를 잘 보십시오. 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생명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들을 가졌다면 생명이 있다, 생명을 가졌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과 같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아멘. 예수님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자, 지금 내 안에 있는 생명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을 때 그분의 생명도 함께 들어왔습니다. 나의 이전 생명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 이제 내 안에 있는 나의 생명은 신성하고 불멸하는 영생입니다. 오늘 이 생명, 영생 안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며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영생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이 내 안에 있고 나를 정복자 이상으로 만들어 주셔서 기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으므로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했습니다. 이제 나는 이 신성한 생명을 의식하며 살고 이 진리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하나님의 영광, 사랑, 능력을 나타냅니다. 오늘도 나는 이 신성하고 불멸하는 영생 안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며 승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영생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이 내 안에 있고 나를 정복자 이상으로 만들어 주셔서 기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으므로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했습니다. 이제 나는 이 신성한 생명을 의식하며 살고 이 진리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하나님의 영광, 사랑, 능력을 나타냅니다. 오늘도 나는 이 신성하고 불멸하는 영생 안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며 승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내 안에 충만한 영생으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걱정과 마음의 불안을 이기는 고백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이 시간 나를 도우시는 주님께로 내 얼굴을 향합니다. 나의 능력과 소망과 힘이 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께서는 교만하고 거만한 자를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끊임없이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 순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내 마음에 걱정과 불안을 주는 모든 마귀를 대적합니다. 나는 교회의 걱정거리로 나를 압박하려고 하는 마귀를 거절합니다. 나는 가정의 걱정거리로 나를 압박하는 마귀의 생각을 거절합니다. 주님께서 집을 짓지 아니하시면 집을 짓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이며, 주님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수고가 다 헛될 뿐입니다. 나는 우리 교회와 가정을 세우시고 지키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내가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지금 나의 마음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 눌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쉼을 주옵소서. 내 혼이 한숨을 돌리고 짐을 벗어나 소생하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나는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겠습니다. 주님은 심령이 부드럽고 온유하고 겸손하시니 나는 주 안에서 안도감과 쉼, 새로운 상쾌함과 만족과 참 평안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멍에는 거칠고 힘들고 날카롭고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짐은 편안하고 은혜롭고 즐거운 멍에이기에 주님의 짐은 가볍고 쉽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의 짐을 주님께 맡기고 즐거이 주님의 짐을 지겠습니다. 주님은 의인이 흔들리거나 실족하거나 넘어지거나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나는 의인이므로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대 실족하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의 힘과 능력이십니다. 아버지, 나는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합니다. 나는 마귀의 공격에 대항하며 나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견고하고 강하고 요동 없이 의연히 서 있습니다. 나는 나를 지치게 하는 고통스러운 노력을 그만두고 하나님의 안식을 알고 경험하기 위하여 그 안으로 들어가려고 전력을 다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임재가 나와 함께 하셔서 내게 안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나는 참을성 있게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는 조바심으로 내 심령의 평안을 깨지 않을 것이며 두려움이 내 마음을 장악하도록 방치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상황이 힘들수록 나는 더욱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더 큰 기대감으로 약속을 기다릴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얼굴의 도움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